아따 참. 또 이제 해가 이래 나네. 아, 참. 참 남해 아름답습니다. 늘 살아도 늘 봐도 좋고 가끔씩 이래 또 변화무쌍해서 좋고 참 이제 남해 이제 못 떠나겠습니다. 나이도 이제 묵고 젊었을 때는 그 뭔다 그리 객지로 그리 돌아다니는 거 참 조용필이 노래 말 맞다나. 이젠 그랬으면 좋겠네. 그 노래 말 맞다나. 뭘 그리 찾아서 돌아다니는 거. 남해 이 고향 아름다운 데를 놔두고 참 이 해하고 해가 이제 뜨니까 구름도 이렇게 구름이 흰 구름이 이렇게 쫙 흘러갑니다. 위에 쫙 전체적으로. 그리고 이 파란 하늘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참 가만히 있는데도 지금 구름 가는 거 보이소. 너무너무 아름다운 우리 남해 참 인자는 못 떠날 것 같습니다. 도시에 한 번씩 나가보니까 막 깝깝해서 못 살겠더라고. 그러고 막 공기 탁하제, 막 시끄럽제. 참 너무 아름다운 남해입니다. 우리 참 남해 너무 좋습니다. 참 너무너무 좋습니다. 하늘에 구름이 계속 저쪽으로 동쪽으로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. 너무나 좋습니다. 장마통에 이렇게 날이 가끔씩 이렇게 밝아지면 이렇게 참 산뜻한 여름 날씨를 이렇게 보여줍니다. 이제 죽을 때까지 이제 남해 살아야 되겠습니다. 밖에 이제 안 나갈 겁니다.